안녕하세요, 실버벨토입니다. 오늘은 에스와이의 닌자고 레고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로이드의 정글 침입자라는 레고인데요. LEGO사의 카피 제품이기 때문에 뭐 디자인 자체는 뭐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용 연령은 육 세에서 십이 세고요. 모델 번호가 SY 삼삼이, 블럭이 이백구십 개 이상이 들어있어요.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블럭 자체가. 어, 피규어는 로이드하고 첸의 부하인 카파우가 들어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빠르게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이드의 정글 침입자 같은 경우는 이제 첸의 부하, 첸의 부하인 요 녀석이 카파우예요. 첸의 부하 카파우가 이렇게 강력한 양날의 검 무기를 들고 어, 여기 아나콘드라의 돌기둥이거든요. 이게 아나콘드라의 돌기둥. 여기다가 제이드 블레이드 이 무기를 갖다가 이게 쇠사슬로 이렇게 묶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로이드가 이런 자동차를 타고 그 무기를 이제 찾으러 가는 건데요. 뭐 스토리 자체가 뭐 그렇게 막 간단한 레고이기 때문에 뭐 만드는 방법도 그렇게 어렵거나 막 복잡하진 않아요. 자, 일단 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들고 나니까는 상당히 신기하더라고요. 우리 옛날에 보면은 막 미니카 있잖아요. 조종하는 거, 그 딱 그 디자인이에요. 그 디자인에다가 여기 보시면 신기한 게 있어요. 여기 누르면 쫑, 쫑, 쫑 이렇게 서스펜스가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 여기 뭐 표현에도 서스펜스가 들어가 있다고 돼 있어요. 이게 어떤 방식이냐? 자, 여기에 바퀴 부분이 여기는 지금 지탱이 따로 안 돼 있어요. 여기 부분 지탱을 해놨는데 여기는 따로 지탱이 안 돼 있고 이런 식으로 그냥 기다란 봉 갖다가 넓적한 봉 갖다가 이렇게 바퀴를 뒷바퀴를 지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르면은 착착착착 이렇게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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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 우리 막 그 옛날에 미니카 비싼 미니카 막 조종하는 거 갖고 놀면은 막 이런 식으로 서스펜스 들어가 있어 막 이렇게 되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서 어 이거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이제 뭐 정글을 이제 쳐들어가서 제이드 블레이드를 이제 뺏어오기 위해서는 정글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정글 들어갈 때 이제 일반 자동차를 타고 가면 자동차가 다 망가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서스펜스가 있는 막 울퉁불퉁한 길도 타타타타타타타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자동차를 이제 표현하기 위해서 이런 서스펜스 효과를 이렇게 만든 것 같고요. 제가 볼 때 레고를 만드시, 만드시는 분이, 설계하시는 분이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어, 저는 상상도 못한 이런 부분을 디테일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디자인 자체가 뭐 카피 제품이기 때문에 뭐 똑같다, 똑같으니까 특별하게 흠잡을 데는 없어요. 근데 뭐 이런 바퀴 부분도 표현을 상당히 멋지게 잘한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타이어가 고무 재질이에요. 플라스틱이 아니고 고무라서 어, 요것도 뭐 상당히 괜찮게 잘 나왔습니다. 에스와이가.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올리면은 사람이 탑승이 가능한 그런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거 로이드 제가 보여드릴 건데 그 전에 여기 이제 미사일이 있잖아요. 여기 누르면은 미사일이 나가요. 뭐 이렇게 요거는 뭐 큰 의미는 없는데 이제 스토리상 요쪽을 조준해 갖고 탁 쏘면은 절로 나가고 요쪽을 조준해서 탁 쏘면 절로 나가는 것 같은데, 이거는 뭐 조준은 따로 안 되고요. 여기를 탁 눌러주시면은 여기 앞에 미사일 두 개가 나갑니다. 자, 요런 식으로 제가 손에 받치고 쏴볼게요. 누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요. 어, 요게 미사일 방식이 조금 특이하더라고요. 기존에 제가 보던 레고 방식하고 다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미사일 한번 쏴볼게요.
여기를 탁 눌러주면은 탁 이렇게, 어우, 상당히 강력하게 잘 나가기 때문에 이거 가지고 노실 때는 항상 눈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로이드는 제가 좀 충격적인 걸 발견을 했습니다. 이게 정품에는 제 생각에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잘못 나온 건데 혹시나 또 정품에 또 이런 식으로 출시가 됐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일단 보여는 드릴게요. 자, 로이드의 이 머리를 딱 벗기면요. 자, 보세요. 이 로이드 얼굴이 보이죠? 로이드 얼굴이 딱 있는데 여기서 조금만 돌리면은 짜자잔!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laughs> 카이가 나와버려요. 안녕하세요, 로이드예요 했다가 옆에 보면은 안녕하세요, 카이입니다. 이, 이 지금 이거 불량 아니에요, 이거? 이거 정품도 이렇게 돼 있나요? 이거 저 이런 레고 처음 봤어요, 지금. 이거 제가, 제가 볼 땐 백 퍼센트 불량입니다, 이거. <laughs> 어떻게 보면 또 좋아요. 또 이렇게 로이드의 카이 얼굴을 이런 식으로 또 로, 카이 얼굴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로이, 로이드 얼굴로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실용적인 면에선 괜찮은 것 같네요. 어쨌든 요건 좀 충격적이더라고요, 저는. 로이드 얼굴 만들다가 깜짝 놀랐어요. 자, 그리고 이게 좀 프린팅이 약간 밑으로 처진 느낌이 있어서 여기 보시면은 약간 눈을 좀 가렸죠? 그 부분 좀 아쉽고요. 나 다른 부분의 프린팅은 어우 진짜 뭐 기스 하나 없이 깔끔하죠? 반짝반짝거려요 지금. 코팅이 무슨 어우 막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카이, <laughs> 카이예요. 안녕하세요, 로이드입니다. <laughs> 요거는 좀 충격적이었지만 어쨌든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자, 머리도 뭐 나쁘지 않게 잘 나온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카파우도 프린팅 보시면은 뭐 반짝반짝 빛이 날 정도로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역시 뭐 SY 같은 경우는 뭐 특별하게 이상이 있는 제품을 아직까지는 못 만나본 것 같고요. 어, 또 부품이 없었던 적도 없었어요. 벨라 제품이나 레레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부품 없어서 못 만든 적이 몇 번 있었어요. 다른 걸 가져와서 만든 적이 몇 번 있었는데, 어, 에스와이나 뭐 데쿨 쪽은 역시나 뭐 품질 상태는 괜찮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로이드의 정글 침입자 레고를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또 재밌는 장난감, 여러가지 레고, 피규어 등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